레녹스 그거는 간 거 같은데? 녹스장? 밑에 존나 싸우는 거 같은데 저기? 그죠? 가봐야지 이거. 이건 반드시 가야죠? 존나 싸우는 거 같은데 여기? 자, 가볼까? 어? 와!
빈사스킬로 현재 상황을 너의 능력을
어라? 녹스 아직도 쫓기고 있구나. 살아있는 게 용하다. 와, 반야. 가볼만한데? 이거 해보자.
너에게는 상위 목표 아이템을 추천해줄게.
간다. 아, 그렇지. 아, 야무지다. 엉엉, 니가 뭘 할 수 있는데 자살하는 거 말고. 어? 안 아파.
선택한 그대답다.
해야 되긴 해 근데.
척척.
죽었다. 늦어졌네 이러면. 아, 공장 챙겨야겠다 이러면.
선택한 그대답다.
양궁장도 챙겼고. 경찰서.
우리를 시기하는 무리가 있는 것 같구나.
빠르게 탈탐 가능하거든요 이거? 되냐? 제발. 바로 앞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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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제발 부탁합니다. 아, 좋아요. 개이득 봤죠.
비리를 알아.
아, 지렸다. 좆됐다 진짜.
아십니까?
아이고, 반야씨 거는 가죽이나 할 텐데.
어떤 표정을 지을까?
어이구야. 하, 미래가 없네? 큰일 났다. 큰일 났어. 내 팀이거든요 근데?
사각지대.
야동이라도 빠르게 챙겨서 이득이라도 보자. 뭐야, 두 팀 남았는데?
전투가 마지막 경기가 될 거야.
뭐야? 어?
행운을 빌게.
두 팀 남았는데? 야, 이거 루미 살리자 살리자.
이것 또한 마지막 한 팀만 남았어.
여기 이거 가보자. 아,
날 도와줘.
놓치지 마십시오.
환상을 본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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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돼.
길을 막아?
잘못 썼죠? 어?
어? 어? 잠깐만. 시체부터, 시체부터, 시체부터. 어? 어, 잠깐만, 제발.
그대답다.
아, 제발. 아! <laughs> 씨발.
괴물이 또 하나 늘었.
<laughs> 와, 이거 왜 이기는건데? 아, 씨. 뭐냐? 왜 이기는 거냐? 나 이해가 안 돼. 왜 이기는 거야, 이거 도대체. 얼마나 이내가 존나 못했으면. 와, 와, 씨발. 와. 와, 지렸다. 아, 근데 테오존에서 싸우면 안 되거든. 반야 테오존이거든. 그 반야전 테오존에서 싸워서 얘가 진 거야. 와, 존나 말도 안 되네. 씨발, 이템으로 이겼어?
A few moments later.
이번 판 깔끔하게 1등하고 메테오라이트 가겠습니다.
어서 곡물을 받.
아니, 킬이 근데 킬은 약간 하는 거라기보다는 주어지는 거라 해야 되나? 어, 미안. 아, 존나 미안. 어, 살았는데? 나이스? 어? 르다 죽여! 개새끼 이거.
내가 없어져 볼.
아.
얍.
와, 이거, 아예 도주가 너무 사기다. 네, 사출 될 수가 없어. 어? 어, 안 되지, 안 되지. 어, 이거는 좋았는데? 루크야? 되냐? 더? 아. 아, 잠깐만, 이거 에반데? 아, 딜각이 안 나온다. 따! 아! 오, 쟤네 시당했다. 시당했다. 꼴이 좋아. 어. 시당했누. 이러면
허리 좀 펼게요.
아, 이게 안 맞네. 와. 좋았죠? 견제 존나 잘했죠, 이거? 어, 우리 팀한테 힐 다 주고. 그렇지. 야, 이게 테오도르지.
적이 떨어질 지점이 가까이에 있어.
어, 이게 테오지. 어, 위에도 있는데? 잠깐만, 위에도 있는데?
길이 많아. 운석이 떨어졌어.
잠깐만.
가봐.
아, 이걸 살아가 다? 하... 어, 잠깐만. 어, 갈만하지? 나이스. 오, 게이드. 어, 잠깐만. C인데? 나 먹을 거 먹어. 와, 잠깐만.
저기 혼자서만 살아가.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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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씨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절대 안 돼, 이거. 따! 후! 후! 와, 좆될 뻔했다. 와.
원하는 지역을
오오오오! 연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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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못. 오우. 와. 존나 무섭네. 어우. 인생 끝날 뻔. 와.
노려보자.
일로 와, 이. 어? 넘어오면 죽는겨? 넘어오면 진짜 죽는겨?
운석이 떨어졌어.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너 그냥 넘어와라, 넘어와라, 넘어와라.
안녕하세요.
아! 하!
안녕히 가세요.
어? 잠깐만. 아, 먹었잖아, 한 잔에? 어. 어, 맛있다. 어, 깜짝아. 어? 어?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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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오, 나이스. 그렇지. 아하, 잘 가고. 소방서라도 가서 돈을 써야 될 것 같은데? 앞으로 들어가면 네가 뭘 할 수 있지? 하하하, 안 죽지. 안 죽지, 안 죽지. <laughs> 미스릴까지. 어, 잠깐만. 야야.
특수 재료를 발견했어.
안돼, 안돼, 안돼. 오케이, 오케이.
너한테 만들
이제 세졌어, 우리. 이제 세졌어. 이제 가능. 어, 쟤네 유지력 뭐야? 어, 안 되지, 이 친구야. 선 넘네? <laughs> 안 되지, 테오야. 어?
나의 신복이야.
아, 잘 가라. <laughs> 먼저 와 있을 거거든요.
어? 아! 제발! 아! 아, 이거 큰일났다. 루크가 해줘야 돼. 에.
이제 걱정하지 않.
아.
진정한 힘을 보여줄 때가 도래했도다.
아, 큰일났다, 이거. 안 됐는데. 아, 잡았어, 잡았어. 이러면 이겼는데? 아, 피오라 살 것 같은데, 이러면? 아.
상을 내려주겠노라. 진주에게 반대를 들면 어떻게 되는지.
잡았죠? 피오라 잡았죠? 그렇지. 그렇지, 와킬 찍고. 이러면 메테오라이트 갔다! 그렇지! 잘 가고, 와, 메테오라이트 슛! 메테오라이트 긴장해라. 천지오 간다. 천지오 간다. 말해봐. 경기를 지배하는 자가 누구야? 우리 루크짱이지. 누구긴 누구야. 루크짱이지. 씨발. 와. 질 뻔했는데 다행이네요, 진짜. 와. 하... 메테오라이트 갔습니다. 시작한 지 한 2달 된 것 같은데? 1위 시작한 지 한 2달 정도 된 것 같고요. 메테오라이트. 와, 드디어 진정한 다이아로 올라왔습니다. 예, 이게 진정한 다이아죠, 솔직히. 와, 딜량은 뭐 안 봐도 뻔하고. 아, 그냥 테오의 신이라니까, 나. 진짜로.